네, 생방송 아침이 좋다 첫 코너는 아이디어 톡톡입니다. 오늘은 어떤 생활 속 아이디어 가져오셨나요, 주혜빈 씨?
궁금하시죠? 제가 또 준비를 단단히 해왔습니다. 김치, 채소, 과일 등이 용기에 담아두면 아삭함과 신선함을 잃기 마련인데요. 제가 또 누굽니까? 이 아삭함과 신선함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아무리 더러워져도 이 물걸레로만 닦아야 했던 전기 매트를 이제 깨끗하게 물빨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이디어 톡톡에서 함께 확인하시죠. 더러워도 물빨래를 못해 비위생적인 전기 매트. 물빨래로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일반 용기에 오래 보관하면 물이 생기고 맛도 변하는 김치. 자, 김치 아삭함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비법까지 잘 먹고 잘 사는 아이디어 지금 공개합니다.
이거 겨울 매트지? 우리 이거 집어넣을까?
아, 그냥 깔아두면 안 돼? 겨울에 또 쓰면 되잖아.
안 돼, 안 돼. 이거 지저분한 거 봐.
아, 지저분하네요.
물걸레로 빡빡 닦아도 닦이지 않는데요.
아, 이거 안 닦이는데? 왜 물빨래 하면 안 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무슨 매트를 물빨래를 해.
전기 매트를 물빨래하면
그러게.
에이, 줘봐.
큰일 나죠.
그쵸? 아, 제가 한 번 더 온 힘을 쏟아 닦아봤는데요. 아우, 결국 포기.
물빨래 하면서 사계절 쓸 수 있는 매트 없나?
네, 원하시는 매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 전기 매트를 사계절 내내 사용하자 아이디어 3D 카본 메쉬 매트 개발자 김지희 씨.
어머, 여기 매트는 무슨 매트예요?
일반 구리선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숯의 발열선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친환경 소재의 매트입니다.
에? 아이디어 매트는요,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매트로서 이 숯에서 뽑아낸 탄소 섬유로 만들어진 열선을 사용하는데요.
일반 구리선 같은 경우에는 화재나 감전사고의 위험이 있는데 숯을 이용했을 때는 그 불이 붙지 않기 때문에 그런 위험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에이, 어떻게 불이 안 붙어요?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개의 선이 불이 붙는지 안 붙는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일반 구리선은요, 불이 붙이자마자 타들어가는 반면, 이래서 위험해요. 자, 아이디어 매트는요, 숯 발열선은 이 불을 붙이려 해도 전혀 붙지가 않았어요. 신기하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탄소 숯을 이용한 매트이다 보니까 전자파가 전혀 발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자파가 많이 발생하는 대표적인 전자기기 휴대폰. 자, 매트의 전자파는 과연 어떤가요?
최고죠.
보이시나요? 일반 매트 전자파 측정기를 갖다 놓는 순간 아주 최고치를 찍었는데요.
야, 전기 매트 저게 고민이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면 아이디어 매트는 일반 매트와는 반대로 전자파 발생이 거의 없었습니다.
야.
정리하기가 복잡하고 뭐 이렇게 좀 수납 공간도 많이
비교해보니까 엄청난 차이가 보이시죠?
네네.
차지하는데 그게 문제예요.
보시는 것처럼 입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쿠션감이 있다 보니까 위아래로 공기가 순환이 잘 돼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매트입니다.
아이디어 매트는요, 입체 그물망 소재를 사용해서 통기와 통풍이 잘 되고요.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어 수납, 아유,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일반 매트에 비해 아이디어 매트의 공기가 활발히 지금 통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도 땀이 많은 사람들은 땀이 날 수가 있는데
쉽게 물세탁이 가능하기 때문에 빨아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 아주 제일 궁금해하시는 물빨래 가능 여부. 그래서 제가 직접 물빨래를 해봤는데요. 벌집 모양의 원단을 사용해서 물빨래는 물론이고 빠른 건조도 가능했습니다. 짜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2인용 아이디어 매트에는요, 특별함이 있었는데요. 궁금하시죠? 바로 자, 각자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
온도 때문에 싸울 일이 없겠죠?
중요하죠.
아유, 좋다.
중요하죠.
자, 또한 아이디어 3D 카본 메쉬 매트는 강한 충격도 흡수하여 흔들림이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전기 매트 사용하세요?
아이디어 3D 카본 메쉬 매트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사용하세요.
엄마는 주방에서 뭘 하시는지 분주하게 움직이시는데요. 너무 바쁘셔.
수빈아, 엄마 좀 도와줘.
아,
뭐 하는 거야?
냉장고 좀 정리하려고.
엄마가 꺼내놓는 용기의 뚜껑을 열어보니까 시들시들해 보이는 김치와 사과. 혹시나 맛도 변했을까 생각해서 먹어봤는데요.
아유, 엄마 혀!
아, 내 신김치 안 좋아하는데.
엄마, 사과가 푸석푸석해. 도대체 냉장고에 얼마나 둔 거야, 엄마?
얘 일주일밖에 더 됐니? 아우, 이거 어떡하니 정말.
그동안 반찬 오랫동안 보관하기 힘드셨죠? 야채, 과일, 김치 등 이 용기에 담아 보관해보세요.
맛과 싱싱함을 한 번에 잡았다. 아이디어 사각옹기 개발자 이경수 씨.
이거 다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아까워요.
보통 어떤 음식 얼마나 보관하세요?
과일, 야채, 김치 보통 한 일주일에서 보름 되지요.
보통 일주일에서 보름 정도 보관하면 상하기가 쉽죠. 그러나 이 아이디어 사각용기에 보관하면 끄떡없습니다.
선생님 입만 움직이세요.
보기에는 일반 밀폐 용기랑 비슷해 보이는데요?
아, 대표님이 되게 긴장을 하셨었나 봐요.
항아리의 전통적인 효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각형으로 재창조한 혁신적인 실용 용기입니다.
아이디어 사각옹기는 항아리를 현대 주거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항아리 축소판입니다.
어,
네, 일반 용기는 통기성이나 수분 조절 기능이 없기 때문에 물이 생기면서 쉽게 물러지고 맛이 변화하게 됩니다.
그렇죠. 수분이 빠지는 거죠.
그렇죠. 일반 용기에 담아둔 김치는 물이 한가득 고였는데요.
예.
아이디어 사과 공기를 한번 보시죠.
어머, 물이 없어요.
수분을 조절을 함으로써 아삭아삭함이 살아있고 처음에 신선한 맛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옹기 자체에서 수분 조절이 돼 처음 그대로의 형태의 맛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형태는 뭐 증명이 됐지만 맛도 유지되는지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요. 소리 들리시죠?
어우, 아삭해.
<laughs>
이 아삭함이 달라요, 정말.
<laughs> 예.
비교해보니 아주 확실하게 차이가 보이시죠?
오.
채소도 일반 용기와 아이디어 사각 용기에 담아봤는데요. 역시 아이디어 사각 용기에 담아둔 야채가 싱싱함을 유지할 수 있었고요. 또 각종 반찬도 아이디어 사각 용기에 담아두면 먹을 때마다 처음 그대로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옮기다 보니까 밀폐력에 대해서 또 걱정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기존 밀폐 용기의 밀폐력과 전통 항아리의 우수성을 결합한 것입니다.
아이디어 사각 용기 뚜껑은 일반 밀폐 용기의 뚜껑과 같은 밀폐력으로 공기 차단과 음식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일반 용기처럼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서 여러 용기의 장점과 전통 항아리의 기능까지 갖춘 아이디어 사각 용기.
무겁다라는 생각이 안 드네요.
실제 들어보면은 같은 용량의 유리 용기와 무게가 비슷합니다.
적당한 무게와 다양한 크기의 아이디어 사각 용기로 냉장고 속 정리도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우, 냉장고에 장독대가 있는 것 같죠?
생활 속 편리한 장독대.
아이디어 사과 공기로 오래오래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오래오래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야, 신기하네요.
탐나네요.
아이디어 톡톡 잘 만나봤습니다.
네.